안녕하십니까. 예민수의 경제토크 시작합니다. 시장이 여전히 어려운데요. 특별히 2차전지 투자자들은 마음이 또 답답하죠. IM증권 서울금융센터 이창환 이사님 오셨는데요. 2차전지 관련된 현황과 함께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2차전지뿐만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시장이 다 거래대금도 없고 그냥 몇몇 종목만 가고 답답한 상태인데 참, 2차전지도 기다리고 있는데 뭔가 좀 돌파구는 없습니다. 뭐가 좀 변화가 돌파구가 있을 쪽은 어딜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1분기 실적 발표 전까지는 좀 그 주가 반등이 좀 여의치 않다라고 좀 봤었는데, 이제 시장이 이제 그 3월부터 4월 안쪽까지 좀 급락이 좀 나오다 보니까 이제 2차전지 섹터 같은 경우도 관세 너무 민감해서 관세 이슈에 이제 그대로 이제 그 유탄을 맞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네. 예.
이제 4월부터 이제 그 이제 10% 이제 기본 관세가 시작이 되고 상계 관세 뭐 연장이 됐지만은 캐나다 같은 경우가 25% 관세가 그대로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직 영향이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4월부터 본격적으로 그런 관세 이슈도 있는 상황이라서 원래는 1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향후 가이던스를 보면서 1분기 실적 발표 정도가 어느 정도 바닥에 나오지 않겠냐 봤는데 지금 분위기는 좀 발표를 보고 어떤 향후의 가이던스를 좀 확인하자 그런 좀 스탠스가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현재 시장의 반등은 그 관세의 그 트럼프 관세 수혜로 예상이 되는 이제 그 전해액 섹터가 먼저 가장 빠르게 먼저 반등이 좀 나온 상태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2월 달에 그 중국산 전기차용 그 배터리가 수입이 59% 급감을 했습니다.
네. 미국에서. 예.
네, 이제 아직 관세가 부과되기 전에도 미리 이제 그 영향이 좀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네.
그 1월 달에는 14.8% 늘었어요. 그 전기차용 배터리 같은 경우에. 근데 2월 달 들어서 그 58.8% 급감을 하면서 이게 이제 관세에 대한 영향력이 나타나고 있고, K배터리에 대한 그 반사이익의 기대감도 이제 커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1월에서 2월 달에 그 미국의 전체 배터리 수입은 23.1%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을 제외한 그 다른 나라, 일본이라든가 우리나라, 폴란드 쪽에서도 우리나라 공장들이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수입된 배터리가 한 128% 증가를 했는데, 이게 그렇게 되면 전체적으로는 배터리 증가 그 수입량은 늘었지만 중국 배터리가 이제 그 수입량이 이제 급감을 한 것들은 나타나 보이고요.
네. 예.
관세로 인해서 일단은 그 가격 경쟁력이 지금 중국 배터리가 저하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그렇게 일단 봐서 이런 관세의 전쟁의 여파의 어느 한 전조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시장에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중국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애초에 이제 28.4% 관세 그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페널티 관세가 있었어요. 페널티 관세에다가 10% 보편 관세 발효하고 그러니까 거기서 기존 그 28.4에서
네. 펜타닐까지 포함해서 28.8%였군요. 네.
38.4%로 늘어난 상태다 보니까 이것만으로도 영향이 있는데 지금 지금의 상계관세 154% 뭐 이렇게 가서는 아예 그냥 막혔다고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그 우리도 분명히 이제 관세 영향이 있는데 배터리 재료 들어오는 거랑 원재료로 들어와서 미국에서 만드는 거랑 그 관세율의 차이가 같은 관세율에도 원가 차이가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원재료 들어가는 게 더 낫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그죠?
예, 그래서 미국으로 들어오는 원자재 가격 상승에 따른 영향을 받을 수 있지만 완제품을 수입해서 들어오는 중국과의 원가에 비교했을 때는 원가 상승률이 상대적으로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미국 내 그 전기차 그 성장률이 견조세만 잘 보인다고 했을 때는 앞으로 이제 중국산 배터리를 상당히 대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K 배터리 자체는 수혜가 될 수 있다라고 일단 보고 있어서 대중관세 이슈가 결과적으로는 북미 시장을 이제 그 K 배터리가 거의 다 장악하는 그런 수준으로 갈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 저가형 제품들이 다시 유럽으로 밀고 들어가서 다시 또 경쟁이 좀 격화될 수 있는 경향이 있어서 유럽 쪽은 좀 지켜봐야겠지만은 이제 미국 쪽은 북미 쪽은 국내 업체들이 K 배터리가 상당히 거의 다 시장을 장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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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중국을 배제하고 있다, 미국이.
네.
그게 계속 지속되는 변화이고, 그다음에 지난번에도 ESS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이 큰 뉴스 나오고 사실 주가가 그거로 강하게 반응은 안 했는데 ESS 쪽은 여전히 기대가 되는 섹터인 거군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대중관세 폭탄이 하다 보니까 그 중국산 ESS 배터리 관세가 173.4%까지 올랐습니다.
네. 네.
이게 이제 그래서 이제 AMPC가 없어도 북미에서 ESS 그 배터리 가격이 그 우리나라 그 K 배터리가 경쟁력이 지금 갖추게 되는 상황이까지 벌어져서 그래서 이제 그 ESS 쪽이 어쨌든 그 원래 이게 IRA법상 그 AMPC를 원래 못 받아요.
네.
그러니까 그 저기 뭐냐, AMPC란데 저기 뭐냐 보조금, 그러니까 그
전기차 보조금.
FEC 규정이 없거든요. 그래서 전기차 보조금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없는데 AMPC는 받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요게 이제 그렇게 되면은 그 관세, 그러니까 중국은 관세를 물고 173%의 관세를 물는 대신에 국내 업체들은 북미 생산을 하면서 AMPC를 받으니까 원가 경쟁이 여기서 생기는 겁니다.
네.
그 전에는 같은 그 LFP 배터리 기준으로는 한 2배 정도 차이가 났었거든요. 중국산이랑 그 K 배터리 상에.
네.
그런데 이제 지금 그 대략 100달러 밑에 있었어요. 그 LF 배터리 경우에. 근데 지금 200달러대로 지금 올라가면서부터 지금 가격 경쟁이 생겼고, 대략 지금 그 중국산 ESS 배터리의 그 원가가 90달러대로 보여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170, 그 뭐냐, 3%까지 올리게 되면은 200달러 훌쩍 넘어갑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가격 경쟁이 이제 생기게 될 것이고, 이 가격이면은 이제 K 배터리가 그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AMPC로 킬로와트당 45달러 또 공제를 받거든요.
그래서 그 우리나라 기업들이 미국 현지에서 LFP 배터리 기반으로 해서 ESS 그 컨테이너 시스템 생산하게 되면은 한 170달러 정도가 원가인데, 요게 이제 45kW당 45달러 세공제를 받을 수 있고, 즉 이 관세로는 이거 중국산보다도 좀 싼 상태가 된 거고요.
네.
또 이제 삼원계라도 ESS가 좀 호조를 보일 수 있는 수준까지 관세율이 높아서, 그래서 지금 삼성 SDI가 LFP는 없고 그 NCA 제품으로 ESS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 내년 상반기에 LFP 나올 예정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이게 LFP 그 ESS 시장에서 뭐 지금 엔솔이 가장 빠르고, 그냥 삼성 SDI도 뭐 비록 NCA이긴 하지만 성과를 조금씩 내고 있고, 내년부터는 LFP 제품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이제 SK온 같은 경우도 그 ESS 쪽으로 그 이제 그 사업 성과를 창출하겠다고 이제 관련 조직들을 만들면서 그 파우치형 LFP 배터리 제품 출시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순서는 엔솔이 제일 빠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런 관세 이슈에서 가장 수혜가 되는 건 LG 에너지 솔루션이 맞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인상된 관세로 인해서 그 미국 기업들의 그 ESS 탈중국화에 대한 수혜가 커지면서 특히 LG 에너지 솔루션 다음으로는 삼성 SDI 쪽에 그 ESS 쪽, 그러니까 엔솔은 뭐 삼원계라든가 LFP 양쪽으로 수혜가 되는 반면에 SDI 같은 경우는 그 삼원계 쪽에 그 NCA ESS 배터리 실적은 견조할 것이라라고 좀 볼 수 있고요.
네. 네.
뭐 엔솔이 그 배터리 기업들이 어느 정도 빨리 그 LFP 배터리 그를 생산하는지 따라서도 좀 이런 수혜 강도가 좀 차별화가 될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K배터리 업체들이 일단은 북미 시장에서 전략을 좀 변경해서 전기차 쪽에 이런 chasm 구간이라든가 그런 그 뭐 광물 가격들이 바닥에 찍는 것들이 언제까지나 기다릴 수 없다 보니까 ESS 쪽으로 좀 승부수를 띄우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그 전기차 배터리와 달리 ESS용 배터리는 광물 가격이 떨어져서 원가가 낮아지면 그게 다 마진으로 갑니다. 판매 가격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전기차용 같은 경우는 그 광물 가격이 떨어졌을 때는 배터리도 같이 떨어지는 그런 게 있는데, ESS는 그게 마진이 더 커지는, 그래서 원가가 더 유리해져 이런 그런 장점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가격하고 연동되죠, 계속. 예.
그리고 이제 그 전에는 대부분 이제 그 뭐 그런 니켈, 코발트, 리튬 이런 것들 그 제조들을 거의 다 그 중국에서 광산업체도 갖고 있고 정제도 많이 했었는데, 이게 상대적으로 이제 이런 관세 문제 때문에 지금 그 대부분 이제 중국과의 합작 이런 것도 최근에 좀 미루고 있는 상태고 취소하는 사례도 좀 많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 엔솔이 그 화유코발트랑 그 합작법인 뭐 그 배터리 recycle 합작법인 설립도 연기를 했고요. 에코프로, 그러니까 SK온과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랑 그 중국 GM이 합작법인도 하려던 것도 이제 무산됐습니다. 그 대부분 중국과의 합작법인을 보류하고 처리하거나, 그리고 이제 신규 합작하는 것도 지금 일단 신중한 그 스탠스를 잡고 있는 상황인 상태에서, 그러면서 국내 기업들은 북미 쪽의 현지화에 더 집중을 투자를 더 하면서, 그리고 ESS 시장 쪽에 그 집중도를 높이고 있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특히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지금 배터리 3사가 지금 나름의 그 합작법인들을 만들어서 그 전에 전기차용으로 만들었던 것들을 ESS 쪽으로 많이 지금 전환을 하고 있는 상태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뭐 삼성 SD 같은 경우도 그 넥스트라 에너지 쪽에 이제 수주도 좀 상태에 있었고, 배터리 3사들이 어쨌든 기존의 전기차 위주에서 빠르게 지금 그 현지 조달 생산 체계를 갖추면서 ESS 쪽으로의 승부수를 좀 띄우고 있다.
네.
그럼 핵심은 키워드는 북미 시장 더하기 ESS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LG엔솔 얘기 좀 해주시죠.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조단위의 ESS 쪽으로의 잭팟을 터뜨렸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게 이제 확정이 안 돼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 시장이 그래서 그런 거란 건지. 그게 사실은 이렇게 이 정도 넣으면 당일이라도 주가가 한 10% 이상 뛰어올라야 되는데 주가 반응이 강하진 않았어요. 그죠?
엔솔이 누적 수주가 지금 한 500조 정도 되니까요.
예.
10조 가지고는 뭐 <laughs> 그렇죠.
10조가 커 보이는데 이제 이게 작은 건 아니지만 전체 캐파가 이제 워낙 커서 그렇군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아직 확정은 안 됐지만 거의 확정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특히 이제 그 중국의 텃밭이었던 유럽과 일본에서 이제 고단위 수주가 이제 예상이 된다는 것들이 좀 큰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북미에서만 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이제 대형 ESS 계약을 수주한 것들이 이번이 처음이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군요. 예. 네.
특히 이제 이번에 이제 그 LG엔솔루션이 이제 3개에서 4개 유럽 기업과 추가로 조단위 협상, 추가 공급 협상 벌이고 있어서 아마 이제 이런 거 다 합치게 되면은 한 10조 넘어가지 않냐 그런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그 유럽 업체 쪽에 뭐 F 업체라고 하는데 1조 정도 돼 있고, 그리고 일본 옴론과는 지금 협상 중에 있습니다.
네.
거의 확정 예정인데 이거는 한 수천억 정도 되고 있고, 미국 테라젠과 2조, 그리고 미국의 엑셀시오라는 곳과 2조, 그리고 미국 델타와 1조 정도에서 이거 다 합치게 되면은 대략 한 10조 정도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글로벌 ESS 시장 점유율은 거의 뭐 중국이 80% 이상 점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CATL이 36.5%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진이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파나소닉 같은 경우도 북미에서 ESS의 공급이 높다 보니까 마진이 더 나온 거 마련인데, 그래서 ESS 쪽은 마진율이 좋다는 게 지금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ESS 쪽의 매출이 올라갈수록 이제 그 배터리 기업들의 매출 영업이익이 율이 좀 올라가는, 좋아지는 그런 상태고요.
자동차에 들어가는 것보다 마진이 적을 것 같은데 생각하기에는 그렇지 않은 모양이네요. 그죠?
네, 이쪽들은 그 광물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마진이 더 올라가는 그런 구조고, 그리고 그 일본 그동안은 LG 엔솔이 미국에서도 사실 좀 ESS 수주가 좀 어려웠고요.
네.
일본이라든가 유럽 이런 ESS 시장에서 뭐 CATL이라든가 BYD, 뭐 EV 에너지 이런 중국 업체들의 가격이 워낙 싸니까 아예 협상 테이블에도 앉지도 못하다가 이제 그 상대적으로 이제 그 성능이 좋아요. 성능이 좋고 가격도 많이 싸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LFP 배터리를 지금 LG 에너지솔루션이 좀 다른 업체들보다 빠르게 그 개발을 했고 양산에 들어갔고, 그래서 미시간 공장이라든가 폴란드 공장에서 그 전기차 라인을 이제 ESS로 대체를 좀 하면서 어쨌든 간에 그 중국 업체들과 이제 맞설 수 있게 좀 된 상태고, 미시간 공장 같은 경우에는 다음 달 1일, 그리고 폴란드 공장에서는 연말에 이제 상업 생산 그 양산 들어가고, 또 이제 중국 난징 공장에서도 이제 ESS 배터리 물량이 확대 생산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테라젠이라든가 엑셀시오 이런 기업들의 그 미국 기업한테만 받은 게 누적으로 한 7억 7조 정도 앞으로 공급할 예정이라서 일단은 그 ESS 시장이 올라갈수록 빠르게 일단은 가장 혜택 빠른 거는 LG 에너지솔루션이기 때문에, 그래서 배터리 3사 중에서는 당분간 그 LG 에너지솔루션만 보시는 게 나은 선택일 거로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앞으로 그럼 어떻게 될 것인가라고 보면은 그 기업들의 그 배터리 3사의 목표가 그러니까 5년 내에 그 ESS 시장에서 점유율을 한 20에서 30% 정도 가져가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요. 지금은 아마 10%가 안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ESS용 배터리도 지금 그 LG 에너지솔루션을 비롯해서 지금 개발 중에 있고, 그렇게 이제 LG가 개발하는 거는 차세대 ESS용 배터리입니다. 차세대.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지금 현재 주력을 하고 있는 게 LFP 배터리 중에서 그 JF2거든요.
뭐가 다른 거예요? 차세대는. 네. 효율이 좋은가?
근데 그게 개발하고 있는 그러니까 이전에 이제 JF1보다 밀도가 더 높아요.
네.
그리고 또 롱 셀이거든요. 고효율 롱 셀이라서 용량도 더 많이 들어가는데, 이거를 한 단계 에너지 밀도를 더 끌어올린 게 JF3를 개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중국 업체들과 동일한 LFP 배터리를 개발하는 게 아니라 성능이 더 좋은 걸 개발하고 있고요. 사실은 그 LFP 배터리를 이제서야 개발한 게 아니라 이미 그 기반 기술은 다 가지고 있었는데, 그쪽에 이제 그 K 배터리 입장에서는 이제 3원계 그 하이니켈 쪽이 그 성장이 더 빠르다고, 그 성장세가 크다고 봤기 때문에 돈이 굳이 안 되는 쪽에서 LFP 배터리를 하지 않았던 건데, 지금은 이제 고객사들의 요청과 특히 ESS 시장이 커지면서 지금 그 LFP 배터리의 중요성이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제가 이제 올해 연초에 그 LG 엔솔 관계자한테 들었던 얘기는 좀 LFP 배터리가 좀 대세가 될 수 있다는 얘기를 했는데, 그게 그 ESS 시장을 좀 염두에 두고 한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네. 그러니까요. 역시 LG 에너지솔루션이 업계 리딩 컴퍼니답게, 그죠? 앞서 나가면서 ESS 쪽을 이제 많이 개척을 해서 시장을 개척해서 선두로 가고 있고요. ESS가 되면 또 전해액이 중요합니까? 네.
네, 그 왜 그러냐면 그 3원계 배터리보다 좀 LFP 배터리에서는 그 전해액이 두 배 이상 들어가게 됩니다.
네. 예.
물론 이제 그 단가 자체는 이제 LFP 배터리 들어가는 ESS 용이 좀 더 낮긴 하지만 지금 용량이 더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리고 그 문제는 그 LFP 배터리를 ESS용으로 그 배터리 3사가 개발을 했을 때 문제가 여기에 들어가는 양극재라든가 소재를 국내 업체들이 지금 아직은 양산을 준비 못한 상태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SK온도 그렇고 LG에너지솔루션도 그렇고 이 LFP 배터리에 들어간 양극재를 다 중국 업체들한테 공급을 받는 상황이고요. 현재 미국의 그 IRA 법상으로도 ESS 쪽에서는 FEC 규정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약간의 이제 해석에 앞으로 여지는 있겠지만은 현재로서는 중국 거를 써도 된다라고 그런 상황이라서 당장 지금 양극재 쪽은 ESS 쪽에 수혜가 없는 반면에 엔켐을 비롯한 이제 전해액 기업들은 지금 그 LFP용 전해액도 지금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엔켐 같은 경우도 지금 저기 그 AESC라고 하는 그 배터리 기업, 세계 출하량 한 5위 기업, 그 ESS 출하량 5위 기업이랑 그리고 LG 엔솔에도 그 LFP용 그 전에 그 ESS용 LFP 전해액 생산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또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관세를 맞게 되기 때문에 현재 그러면은 그 ESS용 배터리 그 같은 그 전해액 같은 경우도 관세율이 지금 엄청나게 커요. 그 중국산 전해액 같은 경우도 지금 150%대가 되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배터리 3사와 마찬가지로 전해액 기업들은 다 공장이 다 북미에 있단 말이죠.
그렇죠. 예.
엔켐도 그렇고 동화기업도 그렇고 솔브레인홀딩스, 덕산테코피아의 자회사 덕산 일렉트라 다 마찬가지로 다 이제 북미에서 생산시를 갖고 현지화해서 다 현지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러면 이제 관세 이슈에서 가장 그나마 좀 노이즈가 적은 섹터가 2차전지 섹터에서는 전해액이라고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엔켐이 현재 그 조지아 공장이 10만 5천 톤이 있습니다. capa가. 그리고 올해 연내 한 15만 톤까지 확대하고 내년까지 20만 톤 확대 예정이고요. 그리고 27년 말까지 테네시와 인디애나주에 25만 톤씩 해가지고 한 70만 톤까지 이제 북미 생산 지역, 북미 생산 시설을 늘리겠다 하는 건데 현재는 10만 5천 톤이고요. 어쨌든 올해 연말까지 15만 톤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지금 그 동화기업이 한 8만 4천 톤 되고 그리고 덕산테코피아가 현재 10만 톤이거든요. 이제 그 덕산테코피아가 이제 현재 그 10만 톤이고 배관공사 인프라까지 해서 20만 톤까지 규모를 그 확대를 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믹서만 넣으면은 20만 톤까지 되는데 그 고객사 확보가 되면은 이제 그 믹서 넣어가지고 20만 톤까지 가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물론 이제 엔켐이 가장 빠르게 그 생산 시설을 뭐 구축하고 있지만은 시가총액 대비해서는 덕산테코피아가 좀 더 시가총액이 좀 싸다고 볼 수 있겠죠.
예.
일단 현재 10만 톤인데 10만 5천 톤이고 근데 지금 한 1조 엔켐 한 1조 7천억 정도 될 거예요. 1조 5천억 이상 되고 덕산테코피아가 지금 4천억 정도니까 그렇게 보면은 좀 얘가 좀 더 덕산테코피아가 좀 싼 느낌이 있고 덕산테코피아 주주총회 내용을 제가 좀 확인을 해보니까 일단은 국내 1만 톤이 있습니다.
음.
충주 공장에. 그리고 그 저기 영안, 그래서 이제 북미 공장, 테네시 공장 10만 톤까지 해서 11만 톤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기본 인프라장까지는 이제 북미 공장은 이제 20만 톤까지 완료가 된 상태라서 현재 그 북미 공장은 3월부터 가동이 시작돼서 2분기부터 매출 발생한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드디어 이제 전해액 매출이 발생하고 여기에 따른 정원의 첨가제도 올해부터 이제 매출이 발생하는 그런 구조인 거고요. 그 센트라글라스에다가 연 최대 6만 톤까지 이제 공급 계약이 되어 있는 상태고 최대가 6만 톤인 것 같아요. 그리고 틴치에는 최소 1만 톤. 그래서 이제 10만 톤 capa가 있고 아마 틴치 물량은 더 앞으로 늘어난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그 의약품 중간체는 지금 그 거기서 NDA 때문에 얘기를 잘 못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쨌든 계약이 체결하고 있어서 지금 매출이 지금 조금씩 발생하고 있는데 뭐 예상 매출 이런 것도 다 얘기하지 못한다라는 그런 입장이고요. 반도체 소재도 하고 있어요. 반도체 소재나 디스플레이 소재도 하고 있는데 여기 대표이사가 최근에 주가가 급락했을 때 주식을 샀거든요. 2만 원 뭐 그 정도에서. 근데 이제 회사 얘기는 현재 시가총액 한 4천억 정도 되는 시가총액은 반도체 소재와 그 디스플레이 그 OLED 사업의 사업만으로도 정당화 된다라는 입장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표이사가 주식을 샀고, 그러면 이제 전해액 사업과
네, 2차전지 반영될 게 더 많다.
네, 그거는 이제 반영될 거고, 그리고 이제 덕산도 마찬가지로 전해액 쪽에서는 현지 생산을 하기 때문에 뭐 그 IRA에 들어가는 전기차 세액 공제는 모르겠지만은 AMPC는 계속 유지되고 관세율이 없다라는 그런 입장입니다. 근데 회사에서는 워낙 지금 보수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서 매출 가져서 이런 거는 얘기하지 않는데, 그러면 종합적으로 보면은 현재 그 트럼프 관세의 수혜가 되는 쪽은 어쨌든 그 중국 배터리가 배제가 되면서 K 배터리, 특히 LG 에너지솔루션이 top pick이 되는 것이고, 또 소재 쪽에서는 그 ESS용 LFP 배터리에 지금 소재를 그 양극재 쪽은 우리 업체들이 공급하지 못하다 보니까 일단은 거기에서 유리한 거는 일단 그 현지화된 전해액 쪽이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2차 전지의 돌파구는 무엇인가? 일단은 상황이 시장 전체가 좀 돌아서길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런 가운데 한국 기업들이 주력하고 있는 특별히 LG에너지솔루션이 치고 나아가고 있는 ESS, 그다음에 전해액 분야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군요. IM증권 이창환 이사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